연통이 지금 작살이 났습니다. 여기 다 사간 거 보시죠? 아, 짠, 이렇게 보면은 난로 되게 신기하죠? 잠깐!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십니까, 농가이버입니다. 자, 오늘은 화목난로 연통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연통이 이렇게 해서 저쪽 기역자로 빠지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연통이 지금 작살이 났습니다. 오래 썼어요. 한 3년 정도 쓴 것 같은데, 연통을 새 거로 교체하고 큰 거는 버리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보시죠. 출발. 자, 일단은 화목난로에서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 올라오는 연통 길이를 잴 거예요. 길이를 잰 다음에 저쪽에서 바깥으로 뻗어나갈 때 이제 엘보가 필요하겠죠? 기역자 이렇게 꺾이는 거, 기역자가 하나 있어야 되고, 저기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게 한 5m 조금 넘더라고요. 그래서 연통을 두 개를 샀습니다. 4m짜리 하나, 둘, 총 4m인데 재단을 해가지고 맞게끔 연결을 해야 돼요. 저 길게 빠지려면 이 소켓이 필요한데, 소켓에서 연결을 하고, 마지막에 T자, T자인데 T자는 바깥에 이제 나갔을 때 빼주는 역할이거든요. 맞바람 칠 때 맞바람에 방어하기 위함, 그리고 뭐 또 좀 더 잘 탄다고 하네요. 맞바람이 안 치면. T자 구매하고, 중간에 이음새 테이프, 비닐 테이프랑 석고붕대, 요거 석고붕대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렇게 대주는 거거든요. 이따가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재단을 한번 해보시죠. 자, 요렇게 재단이 끝났습니다. 길게 빠지는 요 4m 연통 하나에다가 요거 붙여줄 거예요. 같이 한 5m 정도 돼요. 5m 한 20 정도. 자, 요렇게 해서 4m에다가 1m 30 정도 되는 연통을 요 소켓, 요 연결 소켓이라 하거든요. 요거를 같이 이런 식으로 연결해 가지고 붙여서 길게 빼는 거 하나를 만들었고요. 요거는 이제 연통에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가는 저 뻗어 있는 저 연통을 이제 재단을 했습니다. 길게. 이게 1m 몇이었죠? 40인가?
어떤 거?
요거 1m 1m 90으로 설정을 해서 재단을 했고요.
95. 90.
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끝에 마감할 수 있는 T자 소켓이랑 나머지 이음매를 연결해주는 테이프랑 석고 테이프 두 개를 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연통을 일단 제거를 했습니다. 제일 긴 거를 뺐는데 여기 다 사간 거 보시죠? 아, 있고 다 삭아서 이게 떨어졌어요. 여기 보시면 저희 접지 부분도 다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제거를 했습니다. 첫 번째 제일 긴 거를. 자, 또 가보시죠.
자, 이제 소켓을 연결을 합니다. 석쇠로. 안에 재랑 꽉 차 있어요. 삭아가지고 연통이. 자, 이렇게 보시면 기역자 엘보를 통해서 일자 직관 파이프를 밑으로 연결해서 연결을 끝냈습니다.
저기 뭐요? 물막이에요, 뭐요?
어디요?
저 군역을 왜?
군형 뚫린 거 숨구멍이에요, 이거.
아, 저 연기 빠지라고.
예, 연기도 빠지고 이게 불, 잘 안 나와요.
그리 연기 안 나와? 나오지.
그 불 피울 때 저기다가 에어 넣어가지고 쭉 빨아당기면 여기서 초반에 태울 때 엄청 금방 타요.
그래요.
안 되면은 계속 여기다가 무슨 뭐 기름 조금씩 넣고 하면 불편해가지고 그냥 에어 넣고 빵 쏘면은 쭉 빨아가지고 이게 금방 타거든요.
예.
그래서 그거를 고안을 했죠. 저기 숨구멍을 만들어가지고.
아. 근데 거기서 연기가 나오는데.
예, 근데 조금씩 나오는데 막 심할 정도는 아니에요. 그래서 해본 결과 저거를 뚫어놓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. 석고 밑에다 대고, 자, 그러고 다시 나와서 여기 보시면은 T자를 이렇게 뺐습니다. 원래는 T자를 안 뺐었는데 저희가 이제 물어보니까 저희도 몰랐었는데 이게 맞바람을 치면은 공기가 잘 안 빨아들인다더라고요. 그래서 T자를 내서 지금은 바람이 영향을 받지 않게끔 해서 작업을 완료시켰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연통 조립을 다 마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, 이렇게 보면은 이 난로 되게 신기하죠? 이렇게 숨구멍을 이렇게 막으면 불이 죽어요. 이렇게. 다음 시간에 뵐게요.